묶여서 지금 너무 지금 놀고 싶은데 지금 한 번도 안 풀어주신 거예요.
이거 풀 뭐냐?
한 번도 산책을 안 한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한번 여쭤보러 올게요.
가서 여쭤보고 오자.
여쭤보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렇게 영상 찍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시골에 개들이 묶여 있어서 산책을 거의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돌아다니면서 시골에 묶여 있는 개들 산책 한 바퀴 정도 시키는 거 영상을 찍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강아지들 산책 조금만 한 바퀴, 동네 한 바퀴만 시키고 와도 될까요?
당연히 돌아다니고 싶겠죠.
네.
우리가 산책할 시간이 없어요.
네네.
바빠서.
그쵸, 그쵸, 그쵸.
저희가 오늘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늘 덕분에 그냥 청년들 덕분에 호강하겠네.
해드릴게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허락을 맡았습니다. 보니까. 근데 애들이 너무 귀엽고, 그 저희는 좀 큰 강아지가 있고, 뭐 집 지킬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애기들만 있어가지고, 애기들이 더 나가고 싶어 하잖아요. 너무 나가고 싶어요, 지금. 가자!
가자. 왜, 왜, 왜. 가자.
가자. 어때, 기분 좋지?
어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얘는 널 좋아해.
어, 바꿔, 바꿔.
바꿔.
가자, 가자. 가자.
깜자, 가자.
어, 잘 걷네. 어, 천천히, 천천히. 흥분 상태 지금 너. 일로 와. 처음 밟아보지, 땅도? 어때? 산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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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책. 어? 잘 걷네, 이제. 이야. 어, 어, 잘 걷네. 어.
쌀 쉽게 쉽게 쉽게.
이거 말고. 어, 너 간식 때문에 지금 난리 났어. 간식 너무 먹고 싶어서.
알겠어. 나 지금 묶였는데.
이러다가 또, 또 가고 싶어 하면 어떡해?
또 오면 되지. 간식 마저 다 줘, 그냥.